안녕하세요, 이슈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에 사용하기 좋은 올리브영 선크림 중에 겨울템으로 강추하는 닥터지 제품과 이번에 신상템으로 나온 로벤틱 이 두 제품을 비교해 볼 거예요. 비교하려고 미리 정보를 찾아보니까 닥터지는 워낙 후기가 많고 정보가 많았는데 로벤틱 제품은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한 다음에 비교를 해봤어요.
선정 기준은 민감성 피부가 사용해도 괜찮은 성분인지, 겨울에 사용해도 될 만큼 보습감이 좋은지, 백탁 현상이나 뭐 밀림이 있는지, 그리고 그 외에 패키지나 향이나 제형 등 뭐 다양하게 비교해볼게요.
첫 번째 비교 요소였던 성분. 둘 다 자외선 차단, 주름 개선, 뭐 미백, 삼 중 기능성 제품이고 차단 지수도 오십으로 동일한 제품입니다. 보습 및 기능성 성분이 많고 주의 성분도 없어서 민감성 피부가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이에요. 차이점은 로벤틱 제품에는 피부 재생 성분인 비타민 비, 판테놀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장벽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는 거. 그리고 무기자차 방식이라 땀을 많이 흘리는 민감성이 사용하기에도 좋다. 이 정도가 있고요. 용기는 둘 다 부드러운 질감의 튜브형 용기로 되어 있어요. 입구가 좁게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 둘이 굳이 비교하자면 닥터지가 살짝 더 좁기는 한데 나오는 양은 거의 동일하더라고요. 제형 및 텍스처 비교를 해볼게요. 두 제품 다 워낙 수분감 있고 촉촉한 생크림 텍스처라 보습 크림처럼 촉촉하게 발려요. 물기는 살짝 닥터지가 좀 더 묽어서 제품을 손등에 올려놨을 때 시간이 경과하면 물기가 생기는 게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발랐을 때도 아무래도 아래쪽이 조금 더 묽죠. 백탁 현상 없이 부드럽게 발리면서 끈적거리거나 번들거리지 않는 제품들인데 바른 직후에 끈적임 테스트를 한다고 했었을 때는 닥터지가 조금 더 금방 드라이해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둘 다 끈적임 없이 마무리돼서 뽀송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 화장을 할 때나 그럴 때 밀림 현상이 없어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백탁 현상 비교해보려고 얼굴에 발랐는데 로벤틱 같은 경우에는 톤업 효과가 살짝 있어서 민낯에 발라도 살짝 톤 보정이 되는 게 있는데 닥터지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총평을 하자면 무기자차인데 촉촉하면서 자극 없이 순하고 심하게 오일리한 제품이 아니라 괜찮았고요. 촉촉하다고 해서 유분기가 심할 줄 알았는데 로션이나 크림 중간 정도 제형이라 부드럽게 발리면서 바르고 나서 물광 피부처럼 보이는데 끈적이지 않아서 괜찮았어요. 살짝 톤업 효과도 있어서 이것만 바르고 외출 가능한 것도 괜찮았고 다른 제품들에는 없는 생활 자외선 블루 레이 차단도 가능한 제품이라 실내 활동 많이 하는 건조한 겨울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 괜찮더라고요. 닥터지 제품은 수분크림처럼 부드럽게 발리면서 밀리는 현상도 없고 보습 선크림이라 촉촉해서 괜찮았고 겨울에는 기미 등을 발생시키는 유브이에이가 강한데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거에 비해서 자극이 없고 눈시림도 없고 뭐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 얘도 데일리로 사용하기 괜찮은 제품이에요. 근데 살짝 단점은 향이 조금 특유의 선크림 향이 나긴 하는데 이거는 그렇게 심하진 않아서 예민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올리브영 선크림 승자는 바로 둘 다 비슷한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이점 중에 더 괜찮은 제품을 고르게 됐는데 피부 장벽 강화랑 피부 재생도 도와주고 생활 자외선 차단에 톤업 보정도 가능한 제품이라 민감성 혹은 건성, 저처럼 지성 피부가 사용하기에도 부담 없는 겨울 선크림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향에도 살짝 민감한 편이라 이게 저한테 더 맞더라고요. 지극히 주관적인 저의 비교 리뷰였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제품을 선택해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비교기는 끝!